안녕하세요. 지민구입니다. 아, 주식을 해야 하는 이유라는 시리즈로 어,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. 어, 저는 주식을 한 지는 얼마 안 됐습니다. 정말 짧습니다. 이, 삼 년? 어, 저번에도 영상을 찍으면서 말했지만 주식이라는 걸 알게, 알게 된 건 스무 살 때 아르바이트 하면서 그 회사 직원분이 주식을 하시는 걸 듣고 주식이라는 게 뭔지는 대략은 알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실제로 배당금이란 거를 확인하게 된 게 우연히도 우리 아버님께서 에이스침대에 다니셨는데 스톡 옵션이라고 하나요? 그런 걸로 포스코, 예, 포항제철의 주식을 조금 몇 개 받으신 것 같더라고요. 한 주인지 기억은 잘 안 나는데, 근데 거기서 배당금이라고 배당 통지서가 날라오더라고요. 아, 그래서 배당금이라는 게 주, 주식을 사면은 뭐 들어오는구나라는 개념은 알고는 있었습니다. 근데 전혀 주식을 전혀 하지 않고 있었죠. 뭐 주식 알못이라고 뭐 주식을 전혀 알지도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고 공부를 한 적도 없기 때문에 그냥 그런가 보다. 근데 이제 이제 직장 생활 하면서 돈의 필요성을 자꾸 느끼고, 그리고 뉴스에서 주식이 호황기다. 그때가 아마 이천팔 년 때가 가장 주식이 돈이 많이 벌리던 시절이었던 걸로 제가 기억해요. 그때가 가장 저도 돈을 대출을 땡겨서라도 주식을 살까? 막 이런 생각을 했던 시기도 하고, 그때 저는 대출로 이제 다른 사업을 한번 해봤다가 잘 안 됐던 기억이 있는데, 아무튼 이렇게 시간이 흘러 주식에 대한 개념을 쉽게 접할 수 있었던 건 물론 책도 있겠지만 어, 인터넷이죠. 솔직히 유튜브를 통해서 주식을 하시는 분들, 그리고 주식에 대한 어떤 원리, 또 그거에 관련해서 검색해보고 배당금이 뭔지, 뭐 월배당이 뭔지, 분기배당이 뭔지, 어, 어, 대략 뭐 숫자로 뭐 퍼가 어쩌고 피알이 어쩌고 이제 조금은 감은 오는데, 솔직히 아직도 그런 막 공식 또는 회사의 어떤 재무 상태를 보는 거에 대한 개념은 아직 솔직히 희박합니다. 제가 파고들질 않아서 그렇게까지는. 근데 감으로는 알고는 있어요. 물론 조금만 더 제가 집중해서 이해하려고 하면은, 예, 알고는 있는, 누구나 알고 있는, 뭐 쉽게 말하면 이 회사가 돈을 잘 벌고 회사 재정 상태 이상이 없는지 그걸 파악해서 그 정도에서 이제 뭐 배당도 나오고 또는 주식의 가치가 상승 가치가 있다, 뭐 배당 성장형이다, 이런 여러 가지 개념은 조금씩 감은 잡고 있지만 뭐 그거에 대해서 파고든다고 제가 하루 종일 주식을 쳐다볼 수 있는 것도 아니고, 제가 선택한 거는 오로지 배당 투자 플러스 장기 투자. 제가 몇 번 단기 단타 매매죠. 초기에 삼성과 삼화알미늄을 잠깐 했어요. 어, 삼성도 딱 한 번만 팔고 수익 내고 그 뒤로 바로 이제 원래 연말에 팔았으면 더 수익이 나는 건데 안 팔고 있다가 마이너스로 떨어졌지만, 삼화알미늄 같은 경우가 진짜 안타까운 게 초기에 한 삼백만 원 투자해서 수익을 좀 냈다가 너무 단타 세력이 하도 이 주식을 갖고 노니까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게 너무 불안해서 만 원도 안 됐던 시기인가 만 원 조금 넘는 시기에 팔았었는데 지금 그 주식의 가치가 지금 삼만 원이 넘게 올랐어요. 그걸 지금까지 장기로 갖고 있었으면은 뭐 몇 배인가요? 한 하여튼 뭐 대략 뭐 이삼백 배는 벌었을 거예요. 뭐 이삼백 배는 안 되더라도 백 배 이상은 벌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뭐 이런 예를 들어서 얘기 드렸지만 시간이 없어요. 그런 걸 이렇게 일일이 체크하고 주식이 하루에 오르락 내리락 하고 단타 하시는 분들처럼. 그렇다면은 안정적인 회사를 선택해서 장기적인 안목으로 배당금을 받으면서 그 회사에서 또 성장을 통한 주식의 가치 상승을 통한 수익을 내는 것밖에는 제게는 방법이 없다고 느꼈습니다. 지금 보여지는 화면도 실제 이 소득이 제 나무증권에 한해서만에 대한 소득인지는 저는 잘 알지는 못하겠어요. 이거는 나무증권에서 제공하는 서비스이기 때문에 제가 그거에 대해서까지는 체크는 안 해봤어요. 근데 일단 나무증권에서 제공하는 서비스니까 제 나무증권 계좌에서 발생한 수익이겠죠. 이천이십이 년 현재 십일월인데 오백육십만 원 정도의 금융소득이 발생이 됐습니다. 세금은 오십칠만 삼천구백구십 원을 현재 냈고요. 보시면은 이자 소득은 천이백십일 원밖에 안 돼요. 제 계좌에 씨엠에이라고 할까요? 배당소득으로는 오백오십구만 팔천팔백칠십 원이 찍혀 있습니다. 이 화면을 보여드린 이유는 아무것도 안 하고, 물론 투자를 했죠. 대략 이 계좌에 제가 한 육천만 원 정도가, 어, 육천만 원? 네, 아까 보니까 한 육천만 원 정도가 투자가, 투자가 되는 걸로 나와요. 거기에 마이너스 손실이 천만 원 정도 있고요. 근데 아무것도 안 한 상태에서 오백만 원이 넘게 벌렸어요. 그러면 내년에도 똑같이 들어온다는 가정하에, 물론 이미 제 전체 계좌에서 어, 뭐 매년 오백만 원 넘게가 배당 소득이 발생하게끔 이미 저는 자리가 잡혀 있습니다. 그러면 이, 이 년만 지나면은 지금 마이너스 된 부분은 손실은 커버가 됩니다. 이 년 후에는 특별한 문제가 없으면은 계속 오백만 원이 육백만 원이 되고 육백만 원이 칠백만 원이 되고 말 그대로 복리로 계속 이 배당 소득이 증가한다는 것이죠. 왜냐하면은 제가 이 오백만 원을 꺼내서 쓰는 게 아니라 재투자를 계속하기 때문에 십 년간 뭐 오백만 원이 오천만 원이 되겠죠. 오천만 원이 뭐 플러스가 얼마 될지 모르겠지만 뭐 플러스 뭐 남들 뭐 배당 소득에서 얼마나 벌겠나 할지는 모르겠지만 유튜브에 올라온 많은 분들 이렇게 계산한 거 보면은 십 년 후, 이십 년 후 되면은 예를 들어 일억 투자해서 삼억이, 오억이, 육억이 될 수 있는 겁니다. 그 상황에 따라 틀리겠지만 물론, 어, 제 투자가 올바르다면은, 어, 올바르다는 표현을 그렇고 큰 시장 경기에 문제 없이 잘 돌아간다면은 저는 이제 가만히 앉아서 주식만으로 삼억, 오억이 벌리는 상황이 나오는 겁니다. 여러분들도 빨리 주식 공부해서 투자를 하시라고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. 다른 전문, 저보다 돈 많이 버신 분들도 저랑 똑같이 말해요. 장기 투자하고 배당주 위주로 또 성장하면서 배당도 주는 주식 위주로 투자를 하라고. 물론 안정적인 회사를 잘 선택하셔야 되겠죠. 굳이, 어, 그렇게 돈 잘 벌면 너만 하지 왜, 어, 알려주냐. 어, 답답해서 그럽니다. 저가, 저도 힘들었지만 여러분들도 힘들게 살고 있을 거 아니에요. 그거를 빨리 벗어나려면은 우리가 공부를 해서 이 투자라는 개념, 이 주식이라는 게 왜 돈이 벌리는지, 왜 부자들은 계속 돈을 버는지를 아셨으면 해서요. 허황된 막 지금도 제가 명, 다큐멘터리 뭐 백억을 뭐 버는 유튜버들 영앤리치 뭐 이런 걸 봤는데 사람들이 어떻게든 빠르게 돈을 벌고 싶지 그 과정은 생략하고 싶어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 초기 투자금이라는 걸 벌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일을 해야죠. 일을 안 하고 어떻게 투자를 할 수 있고 어떻게 십억, 이십억, 백억이 벌릴 수 있어요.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그런 거 초기에 어떤 투자금을 마련할 준비도 안 해놓고는 쉽게 돈을 벌 생각만 하는 거라는 겁니다. 아무튼 길어졌지만 좀 짧게 하려고 했는데 길어졌네요. 꼭 공부하셔서 투자에 대한 개념을 자립하시고 자립하신 다음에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 단돈 백만 원 가지고 시작해도 좋아요. 그 이상 투자 안 하셔도 좋으니까 한번 잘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.